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청난 걸 또 들고 왔어요. 어제는 뭐 손으로 전기를 만들지 않나? 가져왔어요. 짜잔! 마법진 무선 충전기입니다. 와, 그냥 이거 거의 육안으로 봤을 때 그냥 마법진이에요. 와, 이거 보고 감탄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인터넷에 질러버렸죠. 배송비까지 하면은 약 5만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개봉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중국 제품입니다. 뭐 그리고 여기 뒤에 스펙 같은 게 나와 있는 것 같고요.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자면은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네, 5W하고 10W가 있는데 제 거는 10W예요. 고속 충전이 지원이 된다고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면은 어우, 간지나게 이렇게 어떤 뽁뽁이가 싸져 있고요. 어우, 냄새 별로네요. 냄새는 애플게 짱이지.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마법진이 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충전 패드인데 충전 패드 한번 거창하게 크죠? 제 얼굴보다 커요. 와우, 나와 있습니다. 전 그대로 읽었어요. 네, 일단은 얘 만질 때 느낌 자체가 뭔가 보들보들해가지고 만질수록 기분이가 좋아집니다. 이거 초콜릿인가요? 이거 한번 먹어버리고 싶은 그런 감촉이고요. 그리고 무게는 상당히 가벼워요. 한번 이거 돌려볼까요? 여기를 뜯어보면은 이렇게 케이블이 나오는데 케이블의 상태가 엄청 부드럽습니다. 뭔가 실리콘 재질의 케이블이에요. 와, 이것도 굉장히 재질 자체는 진짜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간단한 설명서인데 다 중국어죠. 갖다 버리시면 되고요. C타입 케이블하고 그리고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거는 마이크로 5핀이에요. 요즘 C타입으로 돼 있는데 왜 C타입을 안 줬을까요? 자, 그러면 얘를 한번 꼽아볼게요. 자, 꼽았고요. 그리고 얘를 이제 별도의 충전기에 여기에 삼성 정품 고속 충전이 되는 여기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꼽았고요. 얘를 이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콘센트에 연결한 순간 불빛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자, 잘 봐주세요. 와, 요런 게 나오는데 뭔가 느낌이 신비해요. 뭔가 뚜룬땅 뚜두뿌삐삐 뿌뿌뿌뿌 삐삐뿌뿌삐뿌뿌 요런 느낌인데 <laughs> 근데 왜 소리가 나는 뭐 마법진 이펙트 막 우지왕 지왕 요런 소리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한번 올려볼게요. 폰 기종은 아이폰 10이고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 이렇게 타이밍에 맞춰서 딱! 그리고 이게 30초 지나면은 꺼진대요. 오, 이쁘네요. 아, 이러면은 무선 충전 이거 계속 하고 싶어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럴 것 같은데 한번 불 끄고 봐봅시다. 네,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불을 껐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죠? 저도 안 보여요. 그래서 한번 중간에 감 잡고 한번 올려놔 볼게요. 된 거야? 오, 됐다. 오.
네, 이런 식으로 되는데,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꺼져라. 이런 식으로 되는데, 오, 이쁘다. 진짜 이쁘다. 뭔가 이거 핸드폰 신을 섬기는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호타타타 호샷 핫. 와우! 요런 식으로 됩니다. 아, 일단은 굉장히 이뻐요. 와. 그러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오, 이 마법진 충전기 괜찮네요. 그리고 이게 타이밍이 절묘하게 딱 맞게 켜지는 게 정말로 기가 막힙니다. 이게 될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불 끄고 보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